안녕하세요. 이준서 TV의 이준서, 아니 준푸드득의 준푸드득입니다. 오늘은 마크 야생을 해볼 거예요. 어라, 이게 뭐지? <laughs> 상자네? 뭐지? 헉, 이럴 수가! 여러분, 이건 절대로 주작이 아닙니다. 어떻게 이럴 수가? 야생에서 어떻게 이런 게 나오지? 헉, 이럴 수가. 이건 세계 최고의 상자예요, 여러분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, 이거 돌아온다, 돌아온다. 호호.
뭐 하더라?
사랑은 돌아오는 거야. <laughs> 잠깐만, 왜 안 돌아오냐, 저 씨발년아. 오, 온다, 온다, 온다.
존나 한심해. 진짜로 존나 한심해.
네 엄마요. 어, 안 돼! 안 돼!
죽었어?
오, <laughs>
아, 그럼 양 임신한 채로 죽은 거네.
그러네. <laughs> 양고기 두 배로 나오겠다.
<laughs>
얘를 데려와야 되는데 어떡하지?
아, 재밌어 진짜. 아. <laughs> 양고.
어?
카트는 컴퓨터 게임 아니야?
여러분! 갑자기 인벤토리에 끈이 생겼어요.
카트, 야, 카트 접종했어.
협동한 지 언젠데?
이걸로 새로운 양을 데려올게요. 뭐 이거
야, 이제 보트 끈에 묶인대.
알바야. 아, 오케이.
요즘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아니야?
<laughs>
아닌가?
카트라이더 드리프트.
오, 야, 포코 24랭크다.
네 엄마요.
원래 19랭크였는데.
네 엄마요. 오케이. 이리와. 여기 들어가라.
밀리는데.
아, 잠깐만. 얘를 어떻게 그 조련을 해야 되지? 얘 조련하려면 뭐 필요하지? 이 씨발놈 저거. 아니, 아니. 여러분, 욕은 하면 안 돼요. 여러분들, 욕을 하면 안 돼요.
혼자 놀면 재밌어?
잠깐만. 아, 나.
야, 야, 망했다, 나.
어디 와.
나 포코로 3명 수비해야 돼.
아! 줄 풀기.
내 어디?
줄 풀기. 줄 풀기. 오케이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, 씨발놈 저거. 아.
오늘 수행 같은 거 있어?
막. 오케이, 오케이. 들어가!
넌 오늘 안 하겠지.
들어가.
난 공부 안 하지. 그래도 있는지 마음은 닫아줄 거지.
<laughs> 너 안 하잖아, 어차피 근데.
아, 나 씨발놈. 잠깐만, 이제 마을을 좀 찾아보자. 제 마을, 오, 마을이다. 오, 뭐야? 오, 뭐야? 마을이다.
주작이야 이것도?
아니, 주작 아니야. 이건 주작 아니야.
이건 주작 아니야?
어, 이건 주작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원래 주작 아니야. 어! 여러분, 여기서 신기한 점이 있어요. 어, 이상하다.
<laughs> 겉날개.
이상하다.
이거 뭐였지 이거 이름? 겉날개야?
어, 건날개.
아,
이상하다. 저 왜
아니, 딱지 날개야, 이거.
개오랜만이다.
야, 딱지 날개야.
이상하다. 왜 건날개가 있지?
허. 민영아 이거 해줘.
신기하네요.
허.
허.
말 주미 해줘.
응, 싫어.
말 주미. 허, 허.
허허.
마을을 털어보도록 할게. 오, 고양이다. 오, 뭐야. 아, 고양이가 아니라 철골렘이었네. 제가 철골렘이랑 맞다이 떠서 이기는 거 보여드릴게요.
Netherite 칼 들었잖아. 국밥인데 있어.
여러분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뭐 병신이야.